충격과 감동의 드라마, 8년 무명 끝에 날아오른 배아현의 기적. 무려 8년. 숫자는 차갑지만 그 안에 담긴 세월은 뜨겁다. 무명 가수라는 이름으로 버텨낸 시간, 하루하루가 생존이자 도전이었던 나날. 그리고 마침내 2024년 트로트 가수 배아현은 16억 원짜리 새 집에 입주하며 인생 반전을 써내려갔다. 이 소식은 단순한 부동산 거래가 아니다. 그녀의 인생을 통째로 압축한 성공의 상징이자 한국 대중가요사에 남을 감동 서사의 또 다른 챕터였다. 대중교통으로 떠돌던 무명 시절. 무명 시절의 배아현은 가혹했다. 어머니와 함께 무대 의상을 들고 버스와 지하철을 갈아타며 전국을 떠돌았다. 출연료는 5만에서 10만 원. 그마저도 행사 줄이 끊기면 영원이 되는 날이 많았다. 차량 한 대조차 마련하지 못해 늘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마이크를 놓지 않았다. 당시를 기억하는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사실상 생계가 불가능한 수준의 출연료였어요. 하지만 배아현은 오히려 무대 위에서 더 단단해졌습니다. 대중 앞에서 노래할 때만큼은 빛났으니까요. 가족의 헌신, 그리고 숨겨진 아버지의 직업. 배아현의 인생에서 가족은 뒤에서 밀어주는 바람이었다. 어머니 신명 씨는 매니저이자 팬카페 운영자, 때로는 직접 카니발 차량을 몰고 행사장을 누비는 조력자였다. 그러나 더 큰 울림은 아버지의 헌신이었다. 그는 평생을 정화조 청소 노동자로 일하며 가족의 생계를 책임졌다. 가스와 세균에 노출되는 위험한 직업이었지만 딸에게만큼은 건설 현장 관련 일을 한다고 둘러댔다. 딸이 혹여 상처받을까봐. 방송에서 아버지의 직업을 처음 알게 된 배아현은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다. 평생을 속아온 게 아니라 평생을 지켜준 거였어요. 아버지는 가족을 위해 모든 고통을 삼켰습니다. 아버지와의 첫 단둘이 식사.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렇게 헌신적이던 아버지와 단둘이 식사한 적이 거의 없었다는 점이다. 생계를 위해 일터에 매달린 나머지 밥 한 끼의 여유조차 없었던 것이다. 방송에서 처음으로 단둘이 앉아 식사하며 속마음을 털어놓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다. 과거 어린 시절 술에 의지하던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아빠도 아니니까 나가서 살라는 말을 내뱉었던 기억. 하지만 직접 돈 버는 고단함을 경험한 뒤 그녀는 그 모든 오해를 눈물로 씻었다. 화려한 수상 경력, 그러나 대중은 외면. 2011년 KBS 전국노래자랑 장려상, 2014년 소양강 처녀가요제 대상, 2015년 이호섭 가요제 대상. 화려한 이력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인지도는 오르지 않았다.
수상 경력 성공이라는 공식은 그녀에게 통하지 않았다. 무명은 그렇게 8년이나 이어졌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포기의 순간마다 가족이 있었다. 어머니의 헌신, 아버지의 희생, 그리고 스스로의 눈물이 그녀를 다시 무대 위로 불러냈다. 2024년 미스트롯3 준우승의 기적. 운명은 결국 그녀의 끈기를 외면하지 않았다. TV조선 미스트롯3에서 준우승이라는 기적을 만들어낸 것. 심사위원들은 역대급 트로트 고수라며 찬사를 보냈다. 흥미로운 건 준우승임에도 상금은 전혀 없었다는 점이다. 그러나 상금 따위는 중요치 않았다. 그녀의 무대는 이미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행사비, 출연료, 광고 계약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했다. 상금보다 중요한 건 브랜드 가치입니다. 배아현은 무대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증명했고 그 자체가 금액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자산이 되었죠. 무대 위 카리스마, 무대 밖 반전 매력. 키 170cm, 고혹적인 음색, 흔들림 없는 가창력. 그녀의 무대는 압도적이다. 노래할 때 오른손을 배에 얹는 시그니처 포즈는 이미 팬들의 기억에 각인되었다. 그러나 무대 밖에서는 눈물이 많고 따뜻한 인간적인 매력이 드러난다. 팬들은 그녀를 배몬이라 부른다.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위와 달리 방송에서는 눈물이 가장 많을 것 같은 사람으로 꼽히는 여린 성격 때문이다. SNS 운영에도 서툴러 팬들에게 오히려 귀여움을 안긴다. 또한 애견인으로서 치와와와 반려견 구찌를 키우며 경연 당시 바나나를 즐겨 먹는 소소한 습관까지 공개되었다. 이런 사소한 모습들이 오히려 팬들에게는 더 큰 친근함으로 다가왔다. 16억 새집, 성공의 상징. 무명 시절 대중교통으로 행사장을 떠돌던 그녀가 이제는 16억 원대 주택에 입주했다. 단순한 집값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성공 기반을 마련했다는 증거이자 가족 전체의 희생이 맺은 결실이다. 현재 추정되는 출연료는 무명 시절 5만에서 10만 원에서 한 번 행사에 수천만 원으로 급상승했다. 광고, 홍보대사 활동까지 더하면 연간 수익은 수억 원대에 이른다. 전문가는 이렇게 평가했다. 상금 없는 준우승. 하지만 오히려 진정한 승자는 배아현입니다. 그녀의 가치는 이미 무대와 팬들 사이에서 확고히 자리 잡았으니까요. 팬들의 반응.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우리의 이야기라 부른다. 배아현의 성공은 가족의 희생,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끈기의 교과서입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까지 진짜 오래 사랑받을 가수라고 확신해요. 16억 새집?
그건 당연한 결과죠. 그녀는 더 큰 별이 될 거예요. 앞으로의 비상, 새 앨범 발매, 전국 투어, 방송 출연, 홍보대사 활동. 배아현의 계획은 이미 빽빽하다. 지금의 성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다. 대중음악 평론가는 이렇게 전망했다. 트로트는 한순간의 인기에 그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배아현은 스토리와 서사가 있습니다. 그 진정성이 앞으로 10년, 20년을 버티게 할 힘이 될 겁니다. 8년의 무명, 가족의 희생, 아버지의 눈물, 그리고 16억의 새집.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배아현이 흘린 땀과 눈물이 빚어낸 기적이며 이제 막 시작된 전성기의 서막이다. 시청자 여러분, 배아현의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팬들은 이제 배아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아이콘으로 성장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명 시절부터 함께 울고 웃었던 만큼 그녀의 성공은 곧 팬들의 승리이기도 합니다. 새 앨범과 전국 투어 소식에 팬들은 이제는 우리가 응원으로 빚은 별이 무대 위에서 더 큰 빛을 발할 차례라며 열렬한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덤의 이런 뜨거운 지지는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에 든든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저 역시 한 명의 시청자로서 배아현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인간적인 울림을 느끼게 됩니다. 아버지의 눈물, 가족의 희생, 그리고 흔들림 없는 열정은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무명 8년의 시간을 견뎌낸 그녀가 지금 보여주는 빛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배아현이 걸어갈 길을 더욱 기대하며 그 길에 늘 따뜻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